자, 야구 배트의 종류는 두 가지의 배트가 있습니다. 첫 번째 이 알루미늄 배트, 그리고 프로야구 선수들이 사용하고 있는 나무 배트, 두 가지의 이 배트 종류가 있는데, 나무 배트는 길이, 무게, 그리고 미세하게나마 다양한 모양의 배트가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이 알루미늄 배트는 길이와 무게 굉장히 좀 단순합니다. 사회인 야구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즐겨 찾는 배트가 바로 이 알루미늄 배트인데, 어, 길이와 무게 여러 가지 배트 중에 본인이 들어보고서 부담이 되지 않는 배트가 가장 손에 맞는 배트고, 제가 재미있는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. 가장 좋은 건 비싼 배트가 가장 좋습니다. 투자하세요.
리얼야구존!